여기 안주 라인업 진짜 미쳤어요. 오늘은 신사동에 있는 미즈키에 왔습니다. 전에도 몇 번 왔던 곳인데 올 때마다 맛 갱신해서 좋아하는 곳이에요. 첫 번째는 단물 콸콸콸 나오는 튀긴 초당 옥수수 들어간 차완무시를 시작으로 산딸기잼을 올린 푸아그라 모나카랑, 세 번째는 어우 깜짝이야, 오늘 먹을 고등어랑 우니도 한번 보여주세요. 이날의 사시미로는
도미, 시마아지, 참치 등살, 한치, 생고등어, 단새우 이렇게 나왔고요.
그제 먹은 술까지 풀어주는 청어 스이모노랑 우메보시엔 간뼈마리, 된장에 절인 생선구이, 염장 다시마, 그리고 표고버섯 조림으로 무친 비빔면인데 다시마랑 표고조림의 감칠맛까지 너무 맛있네요. 부타가쿤이라고 일곱 시간 조린 돼지고기 아래에는 트러플 감자 퓨레, 위에 있는 건 자색 감자튀김이에요. 감자를 완전 얇게 썰어서 튀겼는데 아주 진귀한 바삭함이 느껴집니다. 노른자에 참치 뱃살 버무려서 솥밥 위에 올려주면 김에 싸먹으면 되고요. 밥 남기면 카레도 올려줘요. 마지막 디저트는 앞에서 직접 만들어주는 수플레랑 녹차까지 먹으면 끝이지만 한우 채끝라면 잊으시면 큰일 나요.